초강력 자석밴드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초강력 자석밴드 판매합니다. 제품 정보입니다. 초강력 자석밴드 삼 단 자석 블루, 오 단 자석 검정, 천장, 셀프 작업 용이. 손목에 착용하여 볼트를 따로 공구통에 준비하거나 두 명이서 작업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벨크로 타입으로 팔 굵기에 상관없이 누구나 착용할 수 있고 착용법이 편리합니다. 못, 나사, 볼트, 너트, 작은 수공구까지 필요되는 부자재를 한 번에 붙여서 필요한 그때그때 탈착해서 사용. 작업밴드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효율적인 작업 가능. 공구들을 모두 붙여 작업자의 불필요한 동선을 줄여줍니다. 판매 가격 한 개 육천 원, 배송비 삼천 원, 두 개 구매 시 배송비 무료. 초강력 자석밴드 판매합니다. 신바람 농자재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